자, 이십육 년도 일월 십사 일 전기기능사 필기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주 출제되는 반복기출 오백 제 중에서 입력 십 킬로와트, 슬립 삼 퍼센트로 운전되고 있는 삼상 유도 전동기의 이 차 구리손, 동손은 약 몇 와트인가? 삼백 와트. 이 차 구리손, 동손 구하는 공식 P 전력값의 아래에 딸려있는 소문자 씨 투, 이 차 구리손을 의미하는 것이고 는 S 슬립 곱하기 P 딸린 이, 그래서 P 곱하기 아니 S 곱하기 피 투는 슬립이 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삼으로 환산이 되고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입력값이 십 킬로와트니까 십 곱하기 킬로와트니까 환산해주면 십의 삼 승 해서 삼백 와트가 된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동기 속도가 엔에스, 회전 속도가 N, 슬립이 S인 경우 이 차 효율은 삼 번 엔에스분의 N 곱하기 백 퍼센트. 이 차 효율 구하는 공식. 자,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S, S는 슬립이죠. 갈로 닫고 곱하기 백는 엔에스 동기 속도 분의 N 회전 속도 곱하기 백 퍼센트. 삼상 유도 전동기의 슬립이 사 퍼센트, 이 차 구리손, 동손이 영 점 사 킬로와트인 경우 이 차 입력 킬로와트는 십 킬로와트이다. 해설. 이 차 구리손 동손을 나타내는 식은 P 딸린 영문 소문자 씨 투는 S, 슬립을 의미하는 S 곱하기 이 차 피 투이므로 이 차 입력 피 투는 S 슬립 분의 P 딸린 소문자 씨 투, 이제 이 차 동손을 말하죠. 이 차 구리손 해서 슬립 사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환산해서 영 점 영사 분의 피씨투가 이 차 입력값이 영 점 사 해서 는 십 킬로와트이다. 이백 볼트 오십 헤르츠 팔 극 십오 킬로와트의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전부하 회전수가 칠백이십 알피엠이면 이 전동기의 이 차 효율은 몇 퍼센트인가?
구십육 퍼센트. 이 차 효율 구하는 공식. 자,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슬립 S 갈로 닫고 곱하기 백 퍼센트 해서 요거를 여기서 슬립만을 빼줘서 공식을 변환하면 어, 아니네요. 변환은 아니고 S 슬립은 엔에스 회전 속도 아니 동기 속도 분의 엔에스 동기 속도 마이너스 회전 속도. 슬립 S는 엔에스 분의 엔에스 마이너스 N이다. 또 다른 식으로 한 칸 내려가서 엔에스 즉 동기 속도는 P 극수 분의 백이십 곱하기 F, F는 어, 헤르츠를 의미하죠. 헤르츠. 그래서 팔, 팔 극이므로 팔 분의 백이십 곱하기 F, 오십 헤르츠이도 오십는 칠백오십 알피엠이 나오고 S 슬립 S는 엔에스 동기속도 분의 동기속도 빼기 회전속도이므로 엔에스 빼기 N이므로 자, 동기속도 음, 앞전에 구한 칠백오십을 분모로 놓고 분의 칠백오십 엔에스 마이너스 N이므로 분자는 칠백오십 마이너스 회전속도가 칠백이십 알피엠으로 나오죠. 빼기 칠백이십 하면 영 점 영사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이 차 효율을 구할 수 있는 값이 다 주어졌으므로 이제 넣으면 됩니다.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S 갈로 닫고 곱하기 백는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슬립이 영 점 영사이므로 놓고 갈로 닫고 곱하기 백 하면은 구십육이 나온다. 동기 와트 피 투, 출력 피 제로, 슬립 S, 동기속도 엔에스, 회전속도 N, 이 차 구리손 동손 P 딸린 소문자 알파벳 씨투일 때 이 차 효율 표기로 틀린 것은 피투 분의 피씨투가 틀렸습니다. 자, 해설. 이 차 효율은 자, 피투 분의 피제로는 일 마이너스 S다 는 엔에스 분의 N이다. 나머지는 다 맞는 거예요. 일 마이너스 S로 이 차 효율을 표기할 수도 있고 엔에스 분의 N으로도 표시할 수 있고 피투 분의 피제로로도 표현할 수 있다. 이 차 효율 표기. 자, 다음. 다음 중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효율을 표시하는 것이 아닌 것은, 효율 표시 아닌 것은 답은 이 번 일 차 입력분의 출력 곱하기 백 퍼센트. 이게 틀렸다. 자, 효율은 피투, 피투 분의 피제로, 피투 분의 피제로, 피투 동기 와트 분의 피제로 출력, 동기 와트 분의 출력, 또는 피투 동기 와트 분의 갈로 열고 분자에 일 마이너스 S 갈로 닫고 곱하기 피투는 일 마이너스 S는 엔에스 분의 N이다. 나머지 맞는 것은 입력분의 입력 빼기 손실 곱하기 백 퍼센트, 그리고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슬립 갈로 닫고 곱하기 백, 입력분의 출력 곱하기 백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영문을 한글로 또 변환하니까 헐 이해하기는 쉽지만 또 영어로 보면은 또 전혀 뭔지 모르겠고 좀 이런 아리까리한 게 있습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일 차 입력이 육십 킬로와트, 일 차 손실이 일 킬로와트, 슬립 삼 퍼센트일 때 기계적 출력 킬로와트는 오십칠 킬로와트이다. 피제로 출력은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S 갈로 닫고 곱하기 피투이다. 동기 와트이다. 자, 다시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S 갈로 닫고 곱하기 갈로 열고 일 차 입력 빼기 일 차 손실 갈로 닫고 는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갈로 닫고 곱하기 오십구 하면은 오십칠 점 이삼 점점점 이렇게 나오니까 대략 오십칠 킬로와트이다. 다음 출력 십 킬로와트, 슬립 사 퍼센트로 운영되고 있는 삼상 유도 전동기의 이 차 구리손 동손은 약 몇 와트인가? 삼 번 사백십칠 와트이다. P 딸린 소문자 씨투 이 차 동손은 S 슬립 곱하기 출력, 아, 동기와트군요. 슬립 곱하기 동기와트인 S 곱하기 피투는 S 곱하기 분모의 일 마이너스 S 분의 분자 피제로 출력을 올려주고 분자로 는 슬립이 사 퍼센트니까 환산하면 영 점 영사 곱하기 분모의 일 마이너스 슬립이 사 퍼센트 영 점 영사 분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분의 피제로 출력값이 십 킬로와트니까 십 킬로와트를 와트로 환산해주면 공 세 개 붙여서 만이다, 일만이다. 그래서 는 하면 사백십칠 와트가 된다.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회전자 권선에 이 차 저항기를 삽입하면 어떻게 되는가? 답은 삼 번. 기동 전류가 작아진다. 비례 추이에 의하여 이 차 저항기를 삽입하면 기동 전류는 작아지고 기동 토크는 커진다. 문제를 한 번 더 읽죠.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회전자 권선에 이 차 저항기를 삽입하면 어떻게 되는가? 음, 기동 전류가 작아진다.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이 차 측 저항을 두 배로 하면 그 최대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일 번 변하지 않는다. 해설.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최대 토크는 이 차 저항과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 변하지 않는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토크를 일정하게 한 상태로 회전자 권선의 이 차 저항을 두 배로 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제 똑같은 부류의 문제들을 지금 어, 여기는 전기, 전기 이론, 기기, 설비 세 가지 파트 중에서 전기 기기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들을 출제 빈도가 높은 것들을 압축해 놓았기 때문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많습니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토크를 일정하게 한 상태로 회전자 권선의 이 차 저항을 두 배로 하면 어떻게 되는가? 슬립이 두 배로 된다. 해설. 권선형 유도 전동기는 이 차 저항을 조정함으로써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속도 조절이 가능하다. 이 차 저항, 권선 저항을, 이 차 권선 저항을 두 배 하면 슬립이 두 배가 된다. 비례 추이를 이용하여 속도 제어가 되는 전동기는 사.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 권선형 유도 전동기는 이 차 저항을 조정함으로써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은 상태로 속도 조절이 가능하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 기동 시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는 이유는 일. 기동 전류를 감소시키기 위해. 해설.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 외부 저항을 접속하면 기동 전류는 감소하고 기동 토크는 증가하며 역률은 개선된다. 자, 다음 중 유도 전동기에서 비례 추이를 할 수 있는 것은 사 번 역률이다. 유도 전동기에서 비례 추이할 수 있는 것은 일 차 측, 즉 일 차 입력, 일 차 전류, 이 차 전류, 역률, 동기와트, 토크 등이 있다. 비례 추이를 할 수 없는 것은 이 차 측, 즉 출력, 효율, 이 차 동손, 구리손이라고도 하죠. 부하 등이 있다.
일정한 주파수의 전원에서 운전하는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전압이 팔십 퍼센트가 되었다면 토크는 약 몇 퍼센트가 되는가? 단, 회전수는 변하지 않는 상태로 한다. 이 번 육십사 퍼센트. 삼상 유도 전동기의 토크는 공급 전압의 자승에 비례하므로 전압이 팔십 퍼센트로 운전하면 토크는 영 점 팔의 제곱 한 것과 같으므로 는 영 점 육사이므로 육십사 퍼센트로 감소한다. 유도 전동기의 Y 델타 기동 시 기동 토크와 기동 전류는 전전압 기동 시에 몇 배가 되는가? 삼 번 삼분의 일 배가 된다. Y 델타 기동법, Y 델타 기동법, 기동 전류와 기동 토크는 삼분의 일 배 감소. 삼상 유도 전동기의 원선도를 그리는데 필요하지 않은 것은, 이제 인력개발원에서 이제 필기 공부를 할 때에, 어, 입교하시기 전에 한 달 정도 개인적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오셨던, 어, 선생님 한 분이 계세요. 그 선생님이 요 원, 삼상 유도 전동기의 원선도를 그리는데 필요하지 않은 것은 여기에서 이분 나름의 공부 방법으로, 어, 재미있는 거를 여기서 하나를, 어, 만드셨는데, 원선도를 달리 바꿔서 원산도라고 생각하고 원산도에 주말에 낚시를 하러 갔는데 물이 너무 더러워. 물이 완전 꾸정물이야. 그래서 여기서 착안을 해가지고 원선도를 그리는데 필요하지 않은 것은 자, 세 가지인데, 구정물 해서 <laughs> 구, 구속시험, 단락시험이라고도 하는 구속시험, 이 차 동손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정, 구정물 중 정, 저항 측정시험, 일 차 구리손 동손에 해당하고, 그 다음 무부하시험, 구정물, 무부하시험, 여자전류와 철손에 관련된 거, 구정물. 원산도에 놀러를 갔는데, 낚시하러 갔는데 물이 완전 구정물이야. 구정물, 구속시험, 저항측정시험, 무부하시험, 구정물. 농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이 아닌 것은 이 번 이 차 저항기동법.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 농형과 권선형 두 종류가 있는데, 농형의 기동법은 전전압 기동법이라고도 하며 직입 기동법이라고도 한다. Y델타 기동법, 리액터 기동법, 기동 보상 기법. 그 다음에 권선형. 권선형 기동법은 이 차 저항 기동법, 비례추이라고도 한다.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이 아닌 것은 일근어 제어가 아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 농형과 권선형 중 농형은 전원 전압 제어, 극수 변환법, 주파수 변환법, 권선형은 종속법, 이 차 저항 제어법, 비례추이라고도 하는 이 차 여자 제어법, 여자 제어법, 음, 슬립 제어. 자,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일 번 전동기에 가해지는 세 개의 단자 중 어느 두 개의 단자를 서로 바꾸어준다. 바꾸어준다. 엘원, 엘투, 엘쓰리 상 중에서 두 개를 서로 단자를 바꾸어준다. 삼상의 삼 선 중 이 선의 접속을 서로 바꿔준다. 그러면은 삼상 유도 전동기의 뭐 모터라든지 회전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할 수 있다. 이백 볼트 십 킬로와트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단, 유도 전동기의 효율과 역률은 영 점 팔오이다. 사 번 사십 암페어. 삼상의 소비전력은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곱하기 효율이다. P 삼상 소비전력은 루트 삼, 루트 삼은 환산하면 일 점 칠삼이 곱하기 V 전압 곱하기 전류 I 곱하기 코사인 세타다. 곱하기 효율이다. 전류 I는 I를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면 분모의 루트 삼 V 코사인 세타 곱하기 효율 분의 P가 된다. 다시 풀어주면은 분모에 루트 삼 곱하기 V 전압이 이백이었으니까 넣어주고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역률이 얼마입니까? 역률이 영 점 팔오로 제시됐기 때문에 넣어주고 곱하기 어, 효율도 얼마입니까? 영 점 팔오로 제시했기 때문에 영 점 팔오를 넣어주고 분의 분자에 P 전력값 십 곱 십 킬로와트라고 했으니 십 곱하기 킬로와트를 환산해주면은 킬로를 환산하면 십의 삼 승이므로 십 곱하기 십의 삼 승은 사십 암페어이다. 다음 중 삼상 유도 전동기에 해당하는 것은 사. 권선형. 권선형 유도 전동기, 농형 유도 전동기가 속한다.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법 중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은 반발 기동형. 기동 토크가 가장 크다. 반발 기동형. 두 번째는 반발 유도형, 세 번째는 컨덴서 기동형, 네 번째는 분상 기동형, 다섯 번째는 쉐딩. 땡땡땡. 역률과 효율이 좋아서 가정용 선풍기, 세탁기, 냉장고, 가정용 선풍기, 세탁기, 냉장고 등에 주로 사용되는 기동법은 컨덴서 기동형. 특징은 컨덴서를 기동권선과 직렬로 접속시켜 기동하는 방식. 역률과 효율이 가장 좋다. 용도 가정용 선풍기, 세탁기, 냉장고에 쓰여진다. 컨덴서를 기동 권선과 직렬로 접속시켜 기동하는 방식. 다음 중 역회전이 불가능한 단상 유도 전동기는 어느 것인가? 역회전이 불가한 전동기. 이 번 쉐딩 코일형. 단상 유도 전동기의 어, 종류 중 하나인 쉐딩 코일형은 계자 사이에 철심을 넣은 전동기로서 역회전을 하게 되면 철편 때문에 회전이 되지 않는 전동기이다. 유도 전동기가 회전하고 있을 때 생기는 손실 중에서 구리손이란 동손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사. 일 차, 이 차 권선의 저항손을 의미한다. 손실을 의미한다는 거죠. 기기의 손실, 동손, 일 차, 이 차 구리손. 분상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권선은 사 번 운전 권선보다 가늘고 권선이 적다. 분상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의 권선, 운전 권선은 L만의 회로라고도 한다. 운전 권선은 L만의 회로. 굵은 권선으로 길게 하여 권선을 많이 감아서 L 성분을 크게 한다. 또 다른 것, 기동 권선은 또 뭔가? 기동 권선은 R만의 회로, R만의 회로. 운전 권선보다 가늘고 권선을 적게 하여 저항값을 크게 한다. 유도 발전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사. 효율과 역률이 높다. 땡, 틀렸죠. 유도 발전기의 특징, 동기 발전기와의 비교. 자, 유도 발전기는 가격이 저렴하다. 조작이 쉽다. 동기 발전기처럼 동기화할 필요가 없다. 단점은 효율과 역률이 낮다. 제어 정류기의 용도는 해서 서로서로 묶어 놨습니다. 맞는 것을 고르면 되네요. 삼 번 교류 직류를 변환, 교류를 직류로 변환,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한다. 에이씨 정말 하기 싫은 일이 있죠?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한다. 디씨로 변환한다. 디씨는 뭐의 약자일까요? 저는 경상도 출신이니까 대구의 약자로 하죠. 에이씨 대구, 에이씨 대구. 제어 정류기의 용도 에이씨 대구. 네. 전력 변환 장치의 종류로는 컨버터가 있다. 컨버터, 정류기라고도 하죠. 기능은 교류를 직류로, 에이씨를 대구로, 에이씨를 대구로. 인버터는 반대죠. 인버터는 직류를 교류로, 디씨를 대구를 에이씨로, 대구를 에이씨로. 사이클로 컨버터는 뭔가? 사이클로 컨버터는 교류를 다른 크기의 교류로, 에이씨를 다른 종류의 에이씨로. 사이클로 컨버터. 초퍼는 또 뭔가? 고정 대구를 가변 A, A 아니구나. 가변 디씨 대구로, 고정 대구를 가변 대구로. 네.